이번 시간에는 문학작품에서 성격을 묘사하는 지문을 하나 더 살펴보겠습니다. 등장인물의 성격이 작품에서 하는 기능은 첫째, 갈등을 유발하면서 사건을 전개합니다. 서로 다른 성격의 인물들이 만나면서 갈등이 발생하고 이 갈등이 이야기의 긴장감을 높이죠. 둘째, 주제를 암시하고 전달합니다. 작가는 인물의 성격과 그 인물이 겪는 변화를 통해 작품의 주제를 암시하고 전달하죠. 셋째, 톤과 분위기를 결정합니다. 예를 들어 유쾌한 성격의 인물들이 등장하면 작품의 분위기도 밝아지죠. 넷째, 독자의 공감을 통해 몰입감을 끌어냅니다. 인물의 성격이 입체적이고 현실적일수록 독자는 그 인물을 더 생생하게 느끼고 공감할 수 있죠. 네이버 카페 마잉루에 독해 문학작품 3 예제를 올려놓았습니다. 여러분은 이 예제를 미리 풀고 난 뒤에 강의를 들어야 학습 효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첫 문장을 볼까요? 펄이 눈을 떴을 때 에즈라는 잡지의 한 페이지를 넘기고 있었다. 핵심어는 펄 혹은 에즈라. 주제는 펄과 에즈라의 관계 정도가 아닐까요? 두괄식이 아니라서 아직 정확한 주제를 파악할 수 없습니다. 뒤에 나올 내용은 펄과 에즈라가 어떤 관계이며 지금 어떤 상황인지 묘사하지 않을까요? 문제를 봅시다. 작가는 어떻게 시간의 경과를 드러내는가? 1번 해가 막 떠올랐다. 2번 주전자 안의 얼음덩어리가 녹았다. 3번 에즈라가 마침내 도착했다. 4번 펄이 눈을 감고 꿈을 꾼다. 내용 일치를 묻는 문제이기 때문에 아직 정답을 결정할 수 없습니다. 계속 읽어봅시다. 에즈라 라고 그녀가 말했다. 그녀는 그가 동작을 멈추는 걸 느낄 수 있었다. still을 형용사로 쓰면 움직이지 않는 이란 뜻입니다. 그는 이런 버릇이 있었다. 항상 이런 버릇을 가지고 있었다. 사람들이 자신에게 말을 걸 때 동작을 완전히 멈추는 버릇이었다. 사람들이 말을 걸 때 동작을 완전히 멈추는 에즈라의 습관에서 그가 타인을 배려하는 성격의 소유자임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건 귀여운 행동이었으나 어떤 면에서는 긴장이 느껴졌다. 왜냐하면 그녀가 그에게 무슨 말을 하든지 외풍이 느껴지는구나, 혹은 신문 배달부가 또 늦는구나, 그를 실망시키기 마련 아니겠는가. 그렇지 않은가. 외풍과 신문 배달부는 사소한 일의 예시입니다. 에즈라가 모든 일에 너무 진지하게 대하는 게 오히려 부담스럽다는 말입니다.
어떻게 그녀가 에즈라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겠는가? 항상 기대에 부응할 수는 없는 노릇이라는 뜻입니다. 그녀는 누비 이불을 끌어당겼다. 물 좀 마실 수 있으면 좋겠는데 라고 그녀가 그에게 말했다. 과거의 누비 이불은 서민들의 검소한 생활을 상징하는 물건이죠. 그는 책상 위에 있는 주전자에서 물을 따랐다. 그녀는 얼음덩어리가 쨍하는 소리를 내는 것을 듣지 못했다. 얼음덩어리가 다 녹았음이 분명했다. 그러나 불과 몇 분 전의 일만 같았다. 그가 물을 새로 가져온 게. 작가는 얼음덩어리가 녹은 걸 가지고 시간의 경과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정답은 2번. 확인차 계속 읽어볼까요? 그는 그녀의 머리를 들어 올리고 자기 어깨에 머리를 얹고는 입술에 컵을 기울였다. 펄이 아픈 것 같습니다. 병구안하는 에즈라가 참 자상하네요. 그래, 미지근했지만 상관없었다. 그녀는 감사하게 마셨다. 눈을 계속 감고서. 그의 어깨는 든든하고 편안했다. 그는 베개 위에 그녀의 등을 뉘었다. 펄과 에즈라의 관계는 나오지 않았지만 에즈라가 자상하며 상대를 배려하는 성격의 소유자임을 알 수 있습니다. 다시 핵심어는 에즈라. 주제는 배려심이 많은 에즈라. 정답은 2번이 맞네요. 앤 타일러의 1982년 작품인 홈식 레스토랑에서의 저녁 식사는 아버지에게서 버림받은 어머니인 펄과 그녀의 세 자녀 코디, 에즈라, 제니가 각자의 시점에서 가족의 과거를 회상하는 소설입니다. 이 작품은 같은 사건이라도 가족 구성원들이 얼마나 다르게 기억하는지를 보여주죠. 이러한 현상은 기억의 재구성 이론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심리학자들에 따르면 인간의 기억은 과거를 그대로 녹화하는 것이 아니라 현재의 지식과 감정 등에 의해 끊임없이 재구성되죠. 즉, 우리의 기억이 과거에 있었던 사건을 바탕으로 하지만 세부 내용이나 감정적인 측면이 현재의 정신 상태에 따라 크게 왜곡된다는 말입니다. 시도 때도 없이 생각나서 우리를 괴롭히는 불쾌한 기억들이 실제로 일어났던 일보다 훨씬 과장됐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말이죠. 이 소설 속의 자녀들은 이런 기억의 재구성 과정을 잘 보여줍니다. 코디는 야망이 있고 동생 에즈라에게 질투심을 느끼는 인물로 묘사되며, 에즈라는 배려심이 많고 가족을 중시하는 따뜻한 마음을 가진 성격으로 그려지며, 제니는 의사로 성공했을 정도로 영리하지만 복잡한 결혼 생활 때문에 혼란을 겪는 인물로 묘사되죠.
자녀들이 부모의 행동을 서로 다르게 해석하고 각자 독특한 성격을 형성한다는 플롯은 소설에서 자주 다뤄지는 주제이며 대표적인 작품 중 하나로는 도스토옙스키의 카라마조프의 형제들이 있습니다.